기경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묵은 땅을 기경하라.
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묵은 땅을 기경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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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은 땅이 어떤 땅인가요? 묵은 땅.
썩은 땅.
메마른 땅.
이제
묵, 아, 쓰지 않은 땅.
되살, 되살릴 수 없는 땅.
묵혀둔 땅.
좀 뭔가 한 일정 기간 동안을 안 쓰고 놔두었던 땅들, 그래서 그 땅이 어떤 상태인지 잘 모르는 그런 땅을 묵은 땅이라고 하죠.
네.
묵은 땅을 기경하라. 기경하라는 말은 뒤집어 엎으라는 얘기예요. 뒤집어 엎어서 이제 한번 새로운 땅으로 만들어 보자 라는 의미에서 묵은 땅을 기경하라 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호세아 십 장을 보고 있는데, 우리가 호세아를 우리가 지금까지 쭉 보면서 보니까 하나님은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그 백성이 이방을 우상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까지도 다 알지만 다 용서해 주시면서까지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로 하여금 그 자기 아내 그 고멜이라고 하는 여자가 계속 다른 남자를 만나러 다녀도 호세아는 끈질기게 그 여자를 데려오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호세아 십 장 보시게 되면은 이제 땅과 농사를 어떠한 모티브로 해서 땅과 농사를 하나의 주제로 삼아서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땅에다가 무엇을 심는 농부와 관련해서 말씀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일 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시작하죠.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이스라엘은 열매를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이스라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열매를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열매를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 그래서 이게 무성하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이게 뭐가 없다는 말인지 아니면 풍성하다는 말인지. 그래서 한번 엔아이브이를 찾아보니까 엔아이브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Israel was a spreading vine. Spreading vine. 그래서 spreading이 뭐냐 하면 점점 더 번창해 나가는, 점점 더 뻗어나가는 그런 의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spreading vine, 점점 더 뻗어나가는 포도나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점점 더 번창하는 포도나무. 그렇게 이스라엘을 표현하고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의 포도나무는 특징이 뭐냐면 땅 위에 거의 붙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포도나무가 물론 키가 높진 않아요. 백령도에서 포도나무 농사하시는 분을 이렇게 봤더니 이 포도나무 자체가 높지 않습니다. 키가 높지 않는데 거의 포도나무는 우리가 우리의 키 높이만 한데 거기에 주렁주렁 열매가 맺, 맺, 맺어 있죠. 그걸 따서 박스에 담아서 팔고 하는 그 장면을 보았습니다. 백령도 같은 섬은 포도 이외에는 과일이 없어요. 포도 말고는 과일이 없어서 거의 이제 육지에서 수입을 해와야 됩니다.
수박, 참외.
그래서 이제 포도나무를 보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의 포도나무는 거의 바닥에 붙어 있습니다. 거의 바닥에 같이 붙어서 쭉 가게 되는데, 자, 우리가 그걸 참고해서 보게 된다면 열매를 맺지 못하는 포도나무는 어떻게 하냐? 더 높이 들어서 열매를 맺도록 해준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보시게 되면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다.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아버지 하나님은 농부시다라는 거죠. 무릇 내게 붙어 있어, 무릇 예수님께 붙어 있어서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여기 요한복음 십오 장 이 절 보시게 되면, 개역개정 보시게 되면 제거해 버리시고 라고 했어요. 컷 오프, 제거해 버리시고 라고 했는데, 원문 보시게 되면 이 단어가 아이로라는 단어예요. 아이로라는 단어인데, 이 아이로라고 하는 단어는 뭐냐면 들어 올린다라는 뜻이 있어요. 들어 올린다. 그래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포도나무는 제거하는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지면 위로 들어 올려서, 땅바닥에 붙어 있다 보니까 열매가 잘 맺지 않아서 살짝 지면 위로 들어 올려 주어서 열매를 맺도록 도와주는 그런 이중적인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제거하시고 없애버리시는 데에만 있지 않고 치료하고 고치고 문제를 해결하고 더 열매를 맺도록 하시는 데에도 하나님의 목적이 있으십니다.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도 마찬가지죠. 죄 지으면 심판하시고 책망하시고 지옥에 보내시고 끝내시는 데 목적이 있는 것보다는 고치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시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게 하시는 데에도 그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뭐냐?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열매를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열매를 맺는 풍성한 포도나무. 교회의 정체성도 뭐냐? 열매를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가 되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고 국가의 정체성도 열매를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가 되는 거죠. 점점 더 많아지고 점점 더 풍성해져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교회, 지금의 우리나라, 지금의 우리 학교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폐교회, 폐학교, 폐사업, 폐교, 폐업 이런 데가 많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후에 폐교될 것으로 예상되는 대학 삼십 위까지를 보니까 우리가 좀 익숙했던 학교들이 좀 몇 개 있습니다. 군산대학교, 서라벌대학교, 탐라대학교, 백석대학교, 전남도립대학교가 이 삼십 위권에 들어있어요. 앞으로 폐교될 수도 있는 위기에 있는 대학교로 있습니다. 루터대학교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초등학교도 폐교된 학교가 많죠. 유치원도 폐교되고 있고요. 폐업하는 곳도 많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뭐냐? 점점 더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폐업, 폐교, 폐로 시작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나 하나님의 생각과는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은 원 플러스 원의 결과를 좋아하세요. 요즘 마케팅 전략이 뭡니까? 원 플러스 원. 씨유 가도 원 플러스 원. 또 어제 신발 가게, 어제 티지에 가니까 신발도 원 플러스 원이에요. 투 플러스 원도 있어요. 투 플러스 원. 두 개.
원 플러스 원 그 가격이에요.
두 개 사면 하나를 더 준다는 투 플러스 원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매출을 늘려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교회든 가정이든 나라든 점점 많아지고 점점 강해지기를 바라십니다.
네.
모든 부모의 마음이 마찬가지예요. 자녀가 잘 되고 발전하고 성장하고 크게 쓰임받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상 어떻습니까? 실상은 어때요? 일 절 하반절 보시게 되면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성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이렇게 말씀하죠. 열매가 많아지면 선행하고 구제하고 선교하고 해야 되는데 오히려 우상 제단을 많게 하고 번영해질수록 우상 주단을 주상을 아름답게 하는 일에 힘쓰는 것은 무성하게 하시는 열매의 목적을 흐리게 하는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잘못된 교세 성장주의를 지향하다 보니까 구제나 선교는 극히 일부만 하고 있고 교회 건물 확장과 교세 확장에 치우친 목회 정책을 하다 보니까 교회가 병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더 풍성히 얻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목적은 나라든 교회든 가정이든 나누고 나누고 베풀기 위한 것입니다.
이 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죠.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랬습니다. 이 절에 나오는 제단, 주상, 이것도 일 절에서 나왔던 단어가 반복되는 거죠. 열매가 많아질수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데 제단과 주상을 화려하게 하는 일에 꾸미다 보니까 그 거기에 관심을 기울이다 보니까 빗나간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외형지상주의, 외모지상주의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에요. 다윗이 목동으로 양을 치던 모습은 비록 형편없어 보이고 초라해 보였지만 하나님은 그 다윗의 중심을 보시고 택하신 것입니다. 그 형들이었던 엘리압, 암미나답, 삼마는 키도 훤칠하고 잘생기고 멋있어 보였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외모를 보지 않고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두 마음이 있음을 책망하시고 제단과 주상을 허물어 버리시고 깨뜨려 버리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제일 싫어하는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두 마음을 품는 것을 제일 싫어하세요. 마음의 한쪽은 하나님을 섬기고 마음의 다른 쪽은 세상을 섬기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두 마음을 품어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야고보서 삼 장 십 절 보시게 되면 한 입에서 찬송이 나오고 한 입에서 저주가 나온다 그랬습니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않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두 마음 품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아멘.
남편이 이 여자도 아내처럼 사랑하고 저 여자도 아내처럼 사랑한다면 부인이 좋아하시, 좋아하겠어요? 아내가 이 남자도 남편같이 사랑하고 저 남자도 남편같이 사랑한다면 그 부부가 온전하겠습니까? 당장 이혼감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마음을 품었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데 물질도 섬기고 이방 우상도 섬기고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아내 고멜이 이 남자도 좋아하고 저 남자도 좋아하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이 두 마음을 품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분이에요. 호세아 십 장 보시게 되면 농부의 관점에서 써내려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처음에 말한 바 있죠. 예수님도 씨 뿌리는 비유에서 길바닥에 떨어진 씨앗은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고 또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얻었다 그랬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가 이렇게 우리에게 익숙한 것처럼 호세아서 십 장 말씀은 우리에게 농부의 농사 짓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 장 보시게 되면은 이스라엘을 책망하실 때 일 절과 이 절에서 포도원의 노래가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포도원의 노래 일 절과 이 절 시작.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음이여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이 말씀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땅도 파고 돌도 제하고 이제 땅을 묵은 땅을 기경을 해서 좋은 포도를 심었는데, 그러면 좋은 포도가 나와야 되는데 들포도, 형편이 없는 들포도를 맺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포도, 포도원, 포도원지기 관련해서 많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 당시에, 그 시대에, 그 장소에 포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물을 마시듯이, 음료수를 마시듯이 굉장히 일상적인 식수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포도, 포도나무, 포도원, 포도원지기에 대한 말씀이 많다는 것입니다. 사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죠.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밭이랑에 돋는 독초 같다 그랬습니다. 이 표현도 자연과 들, 농사와 관련된 표현입니다. 밭이랑에 먹을 만한 채소를 심었는데 그 옆에 독초가 자란다면 혹시 모르고 캐서 먹다가 죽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이것은 밭이랑에 심은 독초 같다고 말씀하셔요. 헛된 말, 거짓 맹세는 안 하는 이만 못하다는 것입니다. 차라리 말이나 하지 말지. 거짓으로 맹세하고 헛된 말을 하고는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상대방은 절망감을 두 배나 겪게 됩니다. 폭력적이고 술 주정뱅이 남편이 아내를 폭행하고 술만 깨면은 미안하다, 다시는 안 그러겠다라고 말을 하죠. 다짐하고 맹세를 합니다. 그러다가 또다시 술을 마시면 폭군이 되어서 집안 살림 다 때려부시고 언제 맹세했느냐는 식으로 다 때려부십니다. 막무가내 식입니다. 이런 사람 하나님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거짓 맹세하지 말라고 십계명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십일 절과 십이 절 보시게 되면 오늘 말씀의 핵심이기도 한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에브라임은 마치 길들인 암소 같아서 곡식 밟기를 좋아하나 내가 그의 아름다운 목에 멍에를 메우고 에브라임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갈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뜨리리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우리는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둬야 됩니다. 공의로운 삶을 살아갈 때에 인애라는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것입니다. 거짓 맹세는 쭉정이만 남고 가시와 찔레만 남게 됩니다. 공의를 심어야 인애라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Righteousness, 이 공의를 심어야 unfailing love, 실패하지 않는 사랑을 얻게 된다는 거죠. 공부도 내가 시간을 투자한 만큼 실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의로움을 심으면 실패하지 않는 사랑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의, 공의를 심으면 사랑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공의를 심기 위해서라도 묵은 땅을 기경해야 됩니다. 지금 농촌에서는 한창 모내기 준비하고 밭농사를 준비하고 있어요. 논농사, 밭농사를 잘 하려면 겨울 내내 얼어붙은 땅을 기경해야 됩니다. 묵은 땅은 한번 갈아엎어야 됩니다. 잡초도 제거할 겸 한번 뒤집어 엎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이라는 잡초를 제거해야 됩니다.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그 무엇을 제거해야 됩니다. 우리 안에 더러운 죄악들을 제거하고 뒤집어 엎어야 됩니다. 묵은 땅을 기경하고 나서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비는 그야말로 귀한 비가 될 것입니다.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그랬어요. 공의를 심는 자에게 공의의 비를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찾으라는 것입니다. 묵은 땅을 기경한다는 것은 여호와를 찾으라는 말씀이에요. 여호와를 찾아야 묵은 땅이 뒤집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한 주간 살면서 첫째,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열매를 기대합시다. 둘째, 열매가 많아질수록 다른 데에 집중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께 충성하는 일, 선교와 구제에 힘쓰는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 묵은 땅을 갈아엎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한 분에게 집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묵은 땅을 기경하게 하옵소서. 우상을 버리게 하시고 세상 섬기는 것을 버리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과 하나님을 병행하여 섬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게 도와주시옵고 우리의 삶이 번영할수록 열매를 많이 맺을수록 선교와 구제와 또 여러 가지 선행을 많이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